란디어 형이 좀 빡센. 위쪽.
고마워, 자기.
나이스 딜교.
우리 어디 가는 거야?
나이스 딜교를 하자마자 점멸 빠져버린. 아니 W 찍었네. 열받네.
가지 마.
그러잖아.
야, 고마워.
논란 있을지도.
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이거 왜 안 가는 건데?
찾아보자.
Bottom dive 아니야? 갑니다. 해라. 모르겠다. 내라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 못 봤음. 이거 저도 6렙을 찍어야 되긴 하거든요? 지금 미드에서 경험치는 사실상 못 먹고 대체 옆에 있을 거 아니면은. 아, 리신 bottom인데 뒤로 살짝 빼려지 않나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친구 뭐야?
나랑 놀자.
내가 만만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만만해? 5초임. 싸워도 지니까 열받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카스 죽었다. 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면 잡겠다 이거. 다음 Q 들어가면 잡겠다. 이거 라칸이 궁풀 더블.
나는 개똥벌레.
진짜 열받아. 저거 다 보이는데 저 플레이. 아이씨. 궁 하는 거 다 보이는데. 자야의 게임 터진다 이러면은 이게 bottom이 그냥 파밍만 했으면 이겼는데 심지어 상대 정화도 안 들었음 아무문데. 아, 이거 카오스 죽으면 게임 우리 이길 게 없는데 큰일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빼.
적이 학살 중
도망쳐. 아니 진짜 게임 갔어요 이거는. 텐덴
나랑 놀자.
텐덴 좀 야무진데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았죠? 선궁 써버리면은 아무것도 못하죠? 11을 미드 먹고 탈론 사이드 돌리면서 카오스 궁 올 때마다 아무 궁 올 때마다 돌리는 그림 하면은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. 오케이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자, 일단 몸빵 중. 몸빵 중. 우와! 잡냐? 이거 궁 없어서 잡으면 안 돼? 로니 형 뭐 없어? 노플. 로니 형 뭐 없나? 로니 형 전멸 온다. 와, 로니 형 2초 전멸. 와! 나쁘지 않아. 이득 많이 봤어. 란디어 형님은 좀 빡센데. 란디어 형님 좀 빡셈.
전장의 지배자
아, 왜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때리지 마세요. 오케이, 갑니다.
어디 가는 거야?
이게 아무무? 아니, 아무무 너무 좋은데. 나 살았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이 되었습니다.
야, 바론 묻히는 중. 미친, 바론 꺼짐. 우와! 바론 왜 꺼짐? 풀인되면 나 죽이러 오겠다. 쓰레기다. 잉? 쭈빼기. 아, 근데 나 칼부 못 맞힌 것 같아. 그게 더 쓰레기 같아 지금. 버그인가?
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님들이 아세?
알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,
더블 킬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좋았다.
소환사
저는 누구보다 내가 잘한 걸 알지만 티내지 않아요. 원래 잘한 사람은 왜 과묵한 편이거든. 누가 봐도 아무무가 씹캐리 했지만 절대 티내지 않습니다. 약간 은밀한 해결사 같은 느낌으로다가. 아, 망했네.
퍼스트 블러드.
아이고 빨리 잡을 걸 그냥. 아깝다. 아야. 뭐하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세? 상대에게 말하는 시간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1, 2, 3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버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게 안 맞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완전 내 위치 몰랐다. 징크스가 그렇게 무미한 거 뭐야? 아니 징크스가 분명히 있었는데. 징크스가 분명히 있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잘 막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순간이동 감사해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왜, <laughs> 아니, 쟤 뭐해?
전장의 지배자.
저만 잘못 썼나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헉, 야, 보신데? 아.
제압되었습니다. 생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노플?
아니 내 궁이, 어? 아니 내 궁, 내 궁 어씨 어디가? 아니 궁은 도는데 어씨가 어디 갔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니 내 궁이 도는데 왜 어씨가 왜 없지? 아니 이게 버그인가? <laughs>